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칠일 수요일 말씀을 부지런히 지키면 신명기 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 율법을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지키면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여러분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여러분과도 지키실 것이며 여호와의 사랑을 보여주실 것이요. 여호와는 여러분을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며 여러분 백성의 수를 많게 해 주실 것이요. 또한 자녀의 복과 땅의 복을 주실 것이요. 그래서 땅은 열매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많이 내게 될 것이요. 또 소와 양이 번성케 되는 복을 주셔서 새끼를 많이 낳게 해 주실 것이요. 이 모든 일이 여호와께서 여러분 조상에게 약속하신 땅에서 이루어질 것이요. 여러분은 다른 어떤 백성보다도 많은 복을 받을 것이요. 여러분 가운데서 아기를 낳지 못하는 사람이 없을 것이며 여러분 짐승 가운데서 새끼를 낳지 못하는 짐승이 없을 것이요. 여호와께서 여러분 가운데 있는 모든 병을 없애 주실 것이요. 이집트에 있던 것과 같은 끔찍한 병은 다시는 있지 않을 것이요. 그러나 여러분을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그런 병이 생길 것이요.
하나님은 말씀을 기억하고 열심히 지키는 백성에게 선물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이들이 많이 태어나 건강하게 자랄 거예요. 좋은 땅을 선물로 받고 농사를 지을 때마다 수확을 많이 얻을 거예요. 해마다 소와 양은 늘어나고 끔찍한 전염병이나 무서운 적들로부터 보호받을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부지런히 지키면 이런 기쁨과 축복은 계속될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은 힘들고 귀찮은 게 아니라 기쁘고 즐거운 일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따라가야 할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날마다 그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이 귀한 선물 말씀을 잘 믿고 따라서 제 삶에 언제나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축복이 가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